여러분들의 어휘력을 100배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존버영단어 어근특강. 오늘은 제6강 강의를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팀은 오디오를 들어봅니다. 오디오를 들어봐. 오늘 11단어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AUDI라는 단어는 바로 hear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듣는 개념이에요. 여러분들 오디오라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죠? 근데 이것이 바로 ED로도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EDI로 또는 EY로도 이렇게 변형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 auditory라는 단어의 의미가 바로 청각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죠. 그러니까 AUDI가 뭐라고요? 바로 hear, 듣는 개념이에요. 듣는 감각의, 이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청각의라고 하는 겁니다. audience라는 단어가 있죠? 이 audi는 뭡니까? hear, 듣는 개념이고요. ence라는 단어는 그냥 명사 접미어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연극이나 음악회나 또는 강연이나 TV 프로그램이나 영화 등에서 듣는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청중이나 관중이나 청중, 관중 또는 시청자 또는 관람객, 독자라고 하는 겁니다. 관중을 우리는 또 spectator라는 말을 활용하기도 하고요. Viewer, 뭐요? 시청자가 되겠죠? Reader, 독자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단어죠. auditory라는 단어입니다. 이 AUDI는 뭐다? 듣는 개념이고요. 이 ORY라는 표현은 그냥 형용사 접미어에 불과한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뭐다? 듣는 감각의, 청각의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이에요. 그럼 우리가 후각은 어떻게 영어로 표현할까요? olfactory라는 말을 쓰고요. 촉각이라는 말은 tactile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tactile. 보세요. 이 olfactory에서 이 OL이라는 단어가 뭐냐? 이 OL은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odor과 동의어입니다. 냄새, 향기를 의미하는 표현이죠. 그리고 이 tac이라는 단어는 바로 터치를 의미하는 말, 터치. 터치가 뭐예요? 만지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냄새와 관련된 후각의, 만지는 것과 관련된 촉각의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이에요. 세 번째 단어입니다. audible이라는 단어죠. AUDI는 뭐다? 듣는 개념이고요. 여기서 IBLE는 형용사 접미어인데 수동의 의미를 갖습니다. 수동. 수동이라는 건 뭐예요? 받는다라는 얘기예요. 동사행위를 받는 것을 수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you can be heard랑 동의어가 되는 거예요. 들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수동의 개념이죠. 예, 들을 수 있는, 잘 들리는 의 의미로 쓰입니다. 이 단어를 우리가 반대말로 만들기 위해서는 앞에 부정접도 in을 붙이면 돼요. 이때 in은 부정어 not이 되는 겁니다.
네 번째 표현이죠. audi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AUDI는 뭐다? 듣다가 되는 것이고 이 TION은 바로 명사 접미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경연대회에서 심사위원이 참가자의 퍼포먼스를 듣는 개념이에요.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오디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표현이죠. auditorium이라는 단어입니다. AUDI는 뭐다? 듣다가 되는 겁니다. Auditory는 뭐다? 청각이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UM이라는 접미어는 바로 장소 접미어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제 stadium이라는 게 뭐예요? 경기장, 장을 의미하는 말이죠. 장소 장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뭐다? 듣는 장소라는 개념에서 강당 또는 객석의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단어, audio라는 단어죠. AUDI는 뭐다? 듣다가 되겠죠. 이 표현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녹음을 했다라는 개념이에요. 다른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녹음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바로 녹음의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입니다. 일곱 번째 단어죠. audio visual이라는 단어입니다. Audio라는 건 뭐예요? 듣는 개념이죠. 이 비주얼이라는 단어는 뭐다? 보는 개념이에요. 보는 개념. 보는 개념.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가 뭐냐면 듣고 볼 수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런 표현을 우리가 우리말로 시청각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AVDOC라는 단어가 있죠? AVDOC를 우리가 시청각 자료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의 줄임말이냐면 Audio Visual Documentation의 줄임말이에요. 오디오라는 단어에서 A, visual이라는 단어에서 V, Documentation이라는 단어에서 DOC라는 단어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시청각 자료를 뭐라고 한다? AVDOC라고 하는 겁니다. 여덟 번째 표현이죠. Audiphone이라는 표현입니다. AUDI는 뭐다? 듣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phone이라는 단어가 바로 말하는 개념이에요. Speak, 말하는 개념이죠. 이게 잘 들을 수 있도록 크게 말해주는 기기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잘 들을 수 있도록 크게 말해주는 기기를 우리는 보청기라고 하는 겁니다. 아홉 번째 표현이죠. audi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AUDI는 뭐다? 듣는 개념이라고 그랬죠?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듣는 개념이에요. 그럼 어떤 환경에서 듣느냐, 이제 이것이 이 단어의 의미를 결정을 해주는 겁니다. 대학생 등이 수업을 듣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청강하다라고 그러죠. 청강하다. 그런데 이 단어가 이제 경제학 용어로 쓰여서 회계사가 감사 대상인, 조사 대상인 회사의 상황을 듣고 판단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회계감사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회계감사, 회계감사하다가 되는 겁니다. 이게 두 가지 의미죠. 하나는 뭐다? 청강하다. 두 번째 의미는 회계감사하다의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입니다. 10번째 단어죠. obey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obey라는 접두어는 전치사 to의 의미예요. 전치사 다음에 대상이 나오면 을를로 이렇게 번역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A라는 단어죠. A. AUDI나 AD나 A라는 표현은 뭐다? 다 어원이 듣는 개념이라고 그랬죠. 이때는 이 단어는 부모님의 말을 잘 듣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가 복종하다, 순종하다, 명령이나 법을 따르다 또는 지키다 의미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요거의 반대접두어는 바로 이 dis라는 단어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이 dis가 뭐다? 부정어 not이 되는 거예요. disobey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11번째 단어죠. obedient이라는 단어입니다. ob라는 표현이 뭐다? 을를, 대상. ob는 전치사 to를 의미한다라고 그랬죠? to 다음에 대상이 나오면 을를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audi, ad, a는 뭐다? hear, 듣는 개념이 되는 것이죠. 이 단어의 동사꼴이 뭐예요? obey가 있다라고 그랬죠? 이 단어의 명사꼴에는 obedience라는 단어가 있는 겁니다. 기본 의미는 뭐다? 부모님의 말을 잘 듣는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말을 잘 듣는 순종적인 복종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죠. 부정접두는 뭐를 붙이면 돼요? 역시 dis를 붙이면 됩니다. disobedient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어휘학습의 이노베이션은 존버 영단어죠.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갖고 존버하셔서 반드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